예. 일단 가볼게요. 네. 자, 질문 많이 해주세요. 호흡이 제일 중요해요.
네.
<laughs> 네.
제일 어려워요.
음. 자, 어디에 손을 댈 거냐면은 여기 이제 사타구니 부분. 예. 거기에 이제 복부가 못 믿겠죠 있어요. 예. 그래서 여기에 호흡을 마시고 내쉬고 제가 할 거예요. 예. 사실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앞에 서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그나마 좋겠죠. 안 그러면 여기 막 쥐날 수도 있어요, 진짜로.
어,
폐경근에 쥐나 보셨어요?
어깨 올라가는 거
저도 안 가봤어요. <laughs> 예, 예, 근데 쥐날 수도 있대요. 예, 쥐날 수 있고,
어,
탈장 있는 사람들은 안 좋던데.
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그냥 갈비뼈, 갈비대 자체가 부담이 있어요.
아, 뭐 팔짱 있는 사람 잘하고 있어요.
예, 안 되면 뭐 어때? 뭐 나중에 만들면 되지. 어, 호흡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밀어내 봅시다. 음, 약간은 근데 어깨가 좀 상처나신 분위기긴 하죠. 예, 더 밀어내주세요. 더 밀어주세요. 더 밀어주세요. 예, 그래서 프롬퍼스트 같으면 이런 거 하잖아요. 그죠?
음.
예, 이거를 만드는 거고, 힘 빼시고.
저를 밀어내주세요.
자, 이제 이걸 하고도 호흡할 수 있어서 볼게요.
이게 그냥 힘을 주신 건가요?
자, 다시 밀어내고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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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밀어내고, 그리고 들숨.
아니에요.
롤러를 이렇게 압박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. pelvic floor 내려가면서. 근데 혹시나 못 느끼신다면은 내가 그쪽으로 더 호흡을 밀어내려고 해보세요. 아랫배 쪽 호흡을 계속 해볼까? 들숨날숨. 그렇지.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거야. 똑같은데 부하가 좀 더 배 쪽으로 들어오게끔 내가 하는 거예요. 자, 다시 뒤쪽도 채울 수 있어야 되고. 그렇지. 자, 그다음 대각선도 채울 수 있어야 되고.